할아버지가 좋은 점이 뭐가 있어요?
좋은 점이요?
음.
일단은 엄청 잘해주시고 용돈도 많이 챙겨주셔서 좋아요.
나쁜 점은 뭐가 있어요?
나쁜 점이요?
음.
담배 겁나 많이 피워서요. 이빨까지 노랗고 코털까지 노래요.
안녕하세요.
어, 예, 예, 어서 오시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아이고, 우리, 우리 저 어르신, 아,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지금 커피 마시고 있는데 어떻게 오셨어?
아, 커피 마시는 거예요?
예.
아니, 근데, 이렇게 대접에다가 커피를 드세요?
예. 아이, 내가 그래도 이 마을에서 회장이요, 회장.
회장.
아, 회장 정도 되면은 이 정도는 먹어줘야.
야, 이게 스케일이 틀리네. 회장님은 벌써 이게 사발에다가, 예.
아이, 그래. 아, 이렇게 마셔야 커피 맛이 나오고 먹는 것 같지.
예. 아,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거 당뇨 있는 사람들은 작살인데. 아, 당뇨 없으세요?
당뇨 없이요.
아주 건강하시네. 자, 참고로 우리 노인회장님이세요. 예, 이 마을에.
아,
아니, 왜 완샷을 안 때리고?
쉬었다 먹어야지. 숨찬디.
쉬었다 먹어야 되는 건데. 아유, 하늘도 한번 쳐다보고.
나 하늘도 한번 쳐다보고,
하늘이 파란데 맛은 어떠신가? 좋죠.
흘러가는 구름도 한번 보고 또
흘러가는 그런 한번 보고 무슨 시인 같아요.
우리가 여기 이 촬영하러 올 때 비가 엄청 왔어요.
어.
근데 여기에 딱 오니까 비가 쫙 멈추네.
아, 온다고 그래서 내가 전화를 했어요.
예. 어디다가?
저, 하늘에.
뭐라고요? 몇 번에?
010, 안 가르쳐줘야 되는데.
아, 그건 설명 안 해요.
010, 천국의 천번.
010 천 예? 아니 근데 우리 저 너무 젊으셔서 누군 관계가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
아, 이제, 와이프.
예?
아, 이 영감이 잘해주니까 이렇게 뭐 안 늙어 늙을 이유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나는 이제 이 사람한테 어떻게 하면 잘해줄까?
아,
어떻게 하면 사랑을 퍼 부숴줄까?
퍼 부숴 그냥 부숴버려.
어, 그런 고민을 하다 보니까 조금 찌그러지고
그래가지고 그러면 나를 희생해서 우리 저기 어머님을 그냥 부각을 시키는 거예요?
있잖아요. 아, 당연하죠.
아 근데 대단한 게 아니 귀 귀걸이가 그 금이세요?
꽃인데, 우리 집안에.
네.
어 목걸이는 옥.
옥, 옥목걸이요.
야 그 팔찌도 금이네.
팔찌도 금이고요.
그 은반지도 있고
예, 이거 다 선물로 주신 거예요.
누가 줬어요?
회장님이.
진짜예요?
예, 회장님이 선물로.
어제, 어제 나갔다 오면 하나씩 뭐 작은 거나 큰 거나 반드시 예, 예.
표정은 아닌 것 같은데? 나갔다 오면 어딜 나갔다 와요?
회에 나갔다 오거나.
아 회의 갔다 오면 야
아. 예, 그래야 예, 그래야 안 아프거든.
사랑을 퍼부시네. 아, 그래야지 후환이 들지.
다시 태어나서 다시 결혼한다 그러면 우리 회장님하고 하시겠어요? 아니면 어떻게 좀 생각을 좀 바꿔보시겠어요?
생각을 좀 바꿔야 되겠죠.
이렇게 잘해주는데, 아니, 오, 옥하고 금하고 이렇게 돌려드리는데,
아이 그럼 그게 문제예요. 또 더 잘해주는 사람들 또 생각해 봐야지. 또.
아, 더 다이아몬드로 또, 김중배 다이아몬드로 그냥 휘둘러 가서, 야
다이아몬드, 예. 예. 이렇게 과자를 이렇게 만들어서 먹었는데
뭘로만 만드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렇게 만들.
오!
어?
아이고, 우리 손자 오네.
아, 손자예요?
예.
누구예요?
어, 아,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음.
안녕하세요.
어이구, 야, 예의도 바르네.
어이구.
여기 할아버지네 말고 집 동네에서 그냥 노는 게 더 좋지 않아요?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엄마가 항상 보내서요.
아, 강제로?
예.
안 가면, 안 가면 죽어버린다.
아, 반강제로 보내요.
안 가면 그럼 하- 할아버지 할머니 보고 싶은 게 아니고?
예. 아 보고 싶기도 하죠.
아유, 눈치도 빨라요. <laughs> 공부도 잘하겠어요? 이런 얘기하면 딱히 못해요?
아 공부 못해요 딱히.
아, 잘할 것 같은데.
예. 아 영어는 잘하는데 다른 과목은 잘 못해요.
응? 야, 이게 저, 우리 그 어린 친구들의 공통점이에요. 영어는 잘하는데 수학은 하기 싫고, 막 계산하는 게 싫죠.
예. 예.
그럼 장래 커서 뭐가 되고 싶어?
장래요? 프로게이머요.
프로게이머면 수학을 잘해야 되는데, 계산을 잘해야 되잖아요.
왜요? 예, 그럴 필요 없어요.
왜?
그냥 게임 실력만 좋으면 돼요.
이러면 좀 페이크?
페이커 아세요? 아니, 페이커요.
속, 속이는 거.
페이커요. 이름이 그냥 페이커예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 세대 차이가 많이 나네. 근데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오면 뭐가 좋아요?
저요?
응.
아, 일단 할아버지 할머니 집 오면 숙제 안 해도 되고요. 게임 계속 할 수 있는데, 대신 근데 컴퓨터를 못 하는 게 아쉬워요.
오. 아, 그럼 핸드폰으로?
예.
핸드폰으로 조지는 거예요?
예, 브롤스타즈예요.
계속 해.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용돈도 좀 많이 줘요?
예.
얼마씩 줘, 한번?
5만 원이요.
우와, 5만 원?
네.
그걸 뭐예요?
그걸로요? 엄마가 뺏어가요.
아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돈 줬는데 엄마가 뺏어가면 열받지 않아요?
예.
열받죠?
예, 그리고 다른 엄마들처럼 속이지 않고 그냥 대놓고 너 학원비로 쓸 거다 이렇게 말해요.
야, 엄마가 훌륭하신 분이네. 거짓말 안 하고.
예.
대놓고.
예.
그렇구나. 그러면은 할아버지가 좋은 점이 뭐가 있어요?
좋은 점이요?
음.
일단은 엄청 잘해주시고 용돈도 많이 챙겨주셔서 좋아요.
나쁜 점은 뭐가 있어요?
나쁜 점이요?
음.
담배 겁나 많이 피워서요. 이빨까지 노랗고 코털까지 노래요.
그럼 할아버지한테 담배 좀 피지 마시라고 한번 얘기해봐요.
예, 담배, 담배 피지 말라고 거의 50번 아니다, 100번 넘게 말했는데도 계속 제 앞에서 피시, 피셔요.
예. 앞에서?
예.
이거, 이건 잘못된 건데, 그지?
예.
어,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담배만 좀 끊었으면 좋겠다.
예, 봐보세요. 여기 코털 노랗고, 여기 이빨 <laughs> 노랗고, 그리고 눈도 살짝 노라서요.
<laughs>
아니 근데 외할아버지는 이미 담배 끊으셨는데 할아버지는 저 태어나기 전부터 아마 피우셨을걸요.
그러지. 네 아빠 태어나기
할아버지가,
거의 하루에 한 세 번 아니면 많으면 다섯 번 막 그렇게 피워요.
전부터.
아, 할아버지가 세 번이나 다섯 번 피어요?
예.
몰라서 그렇지 다 피워요. 아, 그래도 이게, 야, 나 이 감동 먹었어. 이렇게 손자가 할아버지 건강 걱정해주고,
아, 줄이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또 손자도 생각해줘야죠.
아, 그러죠.
오래 봐야 되잖아. 그지? 할아버지 오래 보고 싶죠?
예, 근데 할아버지가 자꾸 얼마 안 산다면서 아까 전에는 너 6학년 때까지만 산 다음에 난 그때 죽으면 담배 안 핀다 이렇게 말하시고 저요 5학년이요.
지금 몇 학년이에요? 1년 남았네? <laughs> 그죠?
아니 저 군에 입대하는 건 보셔야 할 텐데.
장가 가는 것도 봐야 되잖아요.
예.
야, 대단, 대단한 손자와 대단한 할아버지야. <laughs> 서로 담배를 못 피게 해도 어떻게 이렇게
그래 내가 약속을 했어요.
약속을, 예.
어, 예, 게임 뭐 이거 안 하면은 나도 담배 끊겠다.
예. 아, 이거 치사하게 그걸 또 게임에다 갖다 붙여요, 그 담배를.
아, 똑같지.
그지?
예.
예?
이, 얘 취미는 이거고 게임이고 나는 취미가 담배니까.
음. 음.
각자
취미가 죽는 거예요.
어, 이제
그리고 할머니도 마찬가지로 할머니도 옆에서 그 담배 냄새 계속 계속 맡는데도 몸에 이- 아무런 이상이 없, 아니 지상이 없어요.
어, 지장이 없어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손자 얘기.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 손자 맞는 말이죠.
아, 이런 손자가 어딨어.
그때 한번 생각해.
이런 손자가요. 그죠? 이렇게 거- 할아버지, 할머니 건강 생각해주고, 주말마다 어쨌든 엄마한테 떠밀려서 오지만, 예?
네, 그러니까 이뻐져. 그러니까 이뻐지.
아, 이뻐하지 말고 끊어야죠. 아이고, 코털이 노랗대잖아.
그거 좀 고려해 볼게요.
오래 오래 사시는 게
할아버지는 회장님이라서 스케일이 있대잖아.
게다가 집 안에서도 펴요.
아, 할아버지는
어?
집 안에 재떨이가 거의 세 개인가 네 개인가 그 정도로 있어요.
야, 오늘 그것이 알고 싶다네. 오늘 그것이 알고 싶다야.
할아버지는 회장님이라 이렇게 좀
아니 담배 매장도 아니고 왜 하루에 거의 다섯 번씩 피세요?
담배 회장. <laughs> 전매창 회장님이시다. 전매창 회장님.
그,
이렇게 할아버지 건강 생각하니까 아마 우리 회장님도 담배를 꼭 끊으시겠죠.
끊긴 끊어야죠.
네,
아니 근데 제가 할아버지를 위해서는 딱히 50% 정도고 나머지 50%는 제가 할아버지 집 왔을 때 할아버지 담배 계속 펴가지고 제가 폐암 걸릴까 봐 제가 걱정돼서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며느라, 네 더운데 고생이 많지. 아들 아들 키우느라고 고생이 많다. 아이고 내가 좀 서운하게 했어도 이해하고 아들 키우느라고 고생하지만 어쩔 거냐. 아무튼 아들을 하고 잘 살고 몸 잘 챙기고 잘 먹고 건강해라. 쌍둥이 엄마야. 지금 쌍둥이 나갔고 고생이 많지. 오딸딸 키우느라고 고생이 많다. 잘 견디고 잘 살아줘서 고맙다. 잘 살자. 사랑한다.
할머니 할아버지 저 다음 주에 한번 뵈고 싶은데 엄마가 요즘에 할머니 할아버지 못 만나게 해요. 안 데려다줘요. 귀찮다면서. 사랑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아니 할아버지 제가 높은 학생 된 다음에 결혼도 해서 애 낳, 애 낳아서 증손자 보여드려야죠. 그러니까 담배 좀 그만 피워서 수명 연장 좀 하세요. 사랑해요.
그럼 이게 고등학교 때부터 했다 그러면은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 때니까 뒤지게 맞았다든가 누구한테 열받아가지고.
아니 나는 원래 누구한테 맞아본 적이 없어요.
뭔 놈의 닭이 이렇게 커요?
사료를 많이 먹어서 그렇죠.